저희는 오늘 내일 유아 개학날이라서 마지막으로 약간 가족들만의 파티를 하고 싶어서 좋아하는 집 근처 레스토랑에 갈 겁니다. 구름 봐봐.
바보제.
뭉게뭉게.
바보제.
너도 가보지?
오늘은 몽진이가 좋아하는 어디에 가는 거죠?
바보제. 이영 하와이.
하와이 가죠.
봐봐. 나는 스테이크 좋아해요.
유메토 씨가 하와이라고 부르는 밥집에 갈 겁니다. 코나즈 코히. <laughs> 너무 크다. <laughs>
아니, 너무 식탁이 커서 뭘 시켜야 될 것 같아, 더.
그치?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쁜 것 같아. 올 때마다 기분 좋아지는 곳이.
우리 집 컨셉을 이렇게 바꿔볼까? 전집에 살았을 때 내가 만들려고 했던 게 이런 거야.
와. 와. 그거 안 먹어도 돼. 엄마가 먹을게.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아, 오빠의 타코라이스. 맛있겠다. 아우, 잘하네.
<laughs>
얘 자꾸 사이제리아 가자고. 소스다.
그래,
응, 일단
맛있어.
맛있어.
매워.
매워. 맞아. 맵고 맛있다.
음,
유메 토마토 먹을 거야? 양파랑?
먹을 거야, 먹을 거야.
음.
안 먹어, 양파 안 먹어.
몽진이
아니야.
엄마가.
하루에 한 번씩 먹을 수 있어.
브로콜리를 몇 번씩 먹을 수 있어?
하루에 한 번.
<laughs> 브로콜리 야채는 하루에 한 번만 먹을 수 있대. 두 번은 안 돼? 와, 빵이 진짜 폭신폭신하다.
정말.
음.
우와, 싹싹 먹었어요, 유아는. 얘는 밥 좀 남기고.
많은 발전이다, 몽준이는.
몽준이, 몽준이 합체. 아빠 뽀뽀해줘. 입술에다가. 절대 안 한다.
汚い汚い汚い。驚いちゃう。くな、俺いっぱいお願いします。俺世界で一番いっぱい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
어때?
がとうございます。
맛있어?
나도 뭐
여기 팬케이크 맛집이네.
여기 팬케이크 유명해.
어디야?
와, 이걸. 헐.
오빠 왜 요즘에 아저씨처럼 콜 이래?
내가 그래?
응, 맨날 콜?
내가 뭐 아저씨지 뭐. 근데 디저트 배는 따로 있잖아. 빵을 먹고 있는데. 따로야, 따로.
오빠도 이제 여성 호르몬이 나오는 거야.
아, 그런가? 나이 들면 그런 건가?
근데 오빠는 원래부터 디저트 좋아했잖아.
디저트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많아, 은근히. 단 거 안 좋은 사람. 근데 일본에 살면
ちょうだい。
디저트를 좋아해야 돼. 디저트를 안 좋아하면 너무 아까워.
ちょっとちょっと。
最後までやって。お前男じゃねえな。
俺が食べてやる。俺。
でもでもでも。そうそうそう。
いた。
絶対思わないから。
또 갖고 와.
いた。
유아야, 너무 긴장하지 마. 그 긴장을 했어.
신발 차가.
신발 작아?
네.
파이팅!
아니.
유아야! 파이팅! 오늘은 책상을 살짝 변화시켜 주려고요. 저희 집에서 제일 개성 있는 게 이 식탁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이 재질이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엄마 치워줘.
그리고 애들이 이제 공부를 하거나 그림을 그릴 때 다 여기서 해서 뭔가 낙서들도 막 생기는데 그 낙서가 잘 지워지지도 않고 이래가지고 그래서 여기다가 고무 매트를 깔려고 샀어요. 그래서 이렇게 막 보이는 거는 때 자국이 아니라 원래 이런 건데 원래 이렇게 막 거뭇거뭇한 느낌? 관리가 어려워서 고무 매트를 깔려고 합니다.
엄마 이거 뭐야? 내가 깔 거야. 짠. 이러면 올라가도 되지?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잘 잘리지? 가위로 하는 게 낫지 않아? 너무 야야네. 이렇게 해놨고 이게 이렇게 했는데 약간 떠가지고 이게 새 거라서 그런지 말려가지고 이렇게 떠가지고 테이프로 약간 눌러놓은 상태입니다. <laughs> 네, 유하 친구들이 다 가고 저녁 준비를 합니다. 오늘 모모가 학교가 이제 일찍 끝나는 날이어가지고 3명 집에서 2시간 다른 집, 2시간 친구 집, 마지막 2시간 우리 집 이렇게 놀았거든요. 그래서 막 동생들까지 데리고 와가지고 우리 집 몇 명 있었지, 고도모가?
둘둘둘 있었지 않았냐?
아, 다 한 명씩 동생을 데리고 왔으니까 6명 있었어요.
둘둘둘인 게 좋다.
근데 또 나이가 다 똑같아.
음.
그래서 이제 6시여가지고 애들 지금 다 집으로 돌아가고 그때 밥 먹는 시간 다 6시 되면 딱 애들 집 돌아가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다 돌아가고 저도 저녁 준비를 합니다.
여자아이.
근데 여자 딱 한 명이고 다 남자. 남자 5, 여자 한 명. 너무 귀여워. 딸이 역시 예뻐.
너무 귀여워. 완전 아니 그 오빠들의 전쟁터 속에서 어떻게 이렇게 놀고 있는지 모르겠어.
그니까. 아니, 나랑 잘 놀아, 나랑.
아까 나랑 계속 그림 그리고 놀았다니까.
아, 진짜?
핫쇼핑이랑 무슨 마이멜론지 몽멜론지 그거 그리고.
아, 귀여워. 나는 자꾸 요리하는데 뭐 만드냐고 관심 주고 너무 귀여워. 이거는 슈퍼에서 사온 함버그.
아밤제, 아밤제,
お兄ちゃんみたいになる。うん。
맛있어요.
自分のたくさんできる家ないよ、あんまり。
方がいいよね。だってあんまりゲー ムしないもん。
야채 많이.
チョコがいいかも。
이거 조금 먹어야 된다.
それこそ
후리카케 좀 뿌려주고.
テレビ。
얘는 계란 올려 먹는 걸 좋아해요. 반숙 계란. 그래서 오늘 저녁입니다. 안 예쁘네. 좋아하는 거지?
ステーキ。
맛있게 먹어라.
あ、이거
천천히, 천천히 먹는 연습. 천천히. 꼭꼭 씹어서. 그게 나이프야?
응.
아, 썰어 먹을 거예요?
엄마가. 응? 응? 안 돼. 왜 안 되지?
포크가 작으니까 그렇지.
응. 띠비 띠비.
맛있어?
응. 응. 엄마, 자.
친구랑 노니까 배고프지, 너네? 아휴, 그렇게 싸우고 웃고 싸우고 웃고. 오늘은 저는 일본어 공부하고 이모토 씨는 유치원이 내일 개학해요. 그래서 이모토 씨랑 같이 공부하고 아빠는 지금 수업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5시에 일어났어요. 오늘 저의 밥입니다. 갑자기 이거 월남쌈이 땡겨가지고 이거 만들어 먹으려고요. 이렇게 재료 준비 다 해놨어요. 한 장이 엄청 커요. 아보카도 넣고, 너무 큰가? 고기도 넣고. 엄청 크게 만들었다.
아보카도 넣으니까 맛있어. 찜이 아니야. 나는 좀 예쁘게 썼어요. 조그맣게. 이거
で、サンタさんスイッチ。もうそれかこ
너도 썼어? 아직. 너도 스위치2 할 거야?
う。うん。
80만 원 깨지겠네.
ね
근데 너무 비싸서 산타 할아버지가 못 살 수도 있어, 스위치2.
아니야, 만들어. 만들어.
어디에서 만드는데?
할아버지가 작강에 장난감 탄에 오모짜種がおもちゃの作る種があってね、それを埋めてね、8月、4月にね、埋めて、8月にね、そのね、卵みたいなのがね、できてね、それでね、ポカって開けたらね、おもちゃが出てきた。
아, 그 사는 게 아니야? 산타 할아버지가?
うん。
아, 아, 샀, 어.
그럼 뭐
그러면 가볼까?
씨앗을 그러네 그래.
森の雪が溶けて横に来るプレゼント作りが始まりました。
아, 그럼 뭐라고
おもちゃの実がなる。